자, 이제 외국인에 대한 고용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에 대한 고용법. 외국인 고용법. 최근에 외국인 근로자들이 좀 시위하고 이제 집회 개최하는 그런 것도 늘었는데, 뭐 그것도 이 법에 약간 이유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금 정리해 드릴게요. 외국인에 대한 고용법. 과거에는 외국인에 대한 고용법이 없었습니다. 없었고, 과거에 어떻게 했냐면 우리나라가 산업연수생이라고 하는 제도를 도입했어요. 과거에 산업연수생. 굉장히 논쟁이 많았습니다. 왜 많았을까요? 연수생은 누구죠? 학생이 학생. 한마디로 근로자가 아닌 걸 본 거예요. 근로자가 아니고 우리나라에 배우러 온 사람들이다. 이렇게 해서 노동자가 아닌 거니까 뭐 퇴직금, 연차휴가 이런 것들을 배제해버리는 이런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보니까 우리 회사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학생 신분으로 일을 하는데 아, 별로 안 좋아요. 보니까 퇴직금도 안 주고 연차도 안 주고 차라리 나가자. 불법으로 체류하게 된 겁니다. 이게. 차라리 이 회사 갔더니 이 회사는 퇴직금 주고 있네. 이게 불법으로 체류하자. 이런 유인들이 세지는 거야. 그리고 인권 침해도 꽤 많았던 거죠. 어, 그래서 지금은 이 제도를 없앴어요. 없애고 이제는 그냥 솔직하게 근로자로 인정하자. 대신에 근로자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허가가 필요하다. 이제 고용허가제라고 하는 제도를 도입한 겁니다. 이제. 이제 우리 여러분이 뭐 프리미어 리그나 보시면은 이제 주로 워크 퍼밋 되는 거죠, 그죠? 고용 허가 받는 거예요. 허가 받아가지고 이제 근로자로서 이제 정정당당하게 들어와서 일을 하는 제도, 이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이 제도를 이제 도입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게 이 법이에요. 어떻게 하는지를. 자, 어디에 적용될까요? 오백오십사 쪽에 삼 번 적용 범위. 외국인 근로자 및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거나 고용하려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되고요. 단지 적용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선원법이에요, 선원법. 선원법에 적용받는 선박에 승마하는 선원 중에서 이제 대한민국 국적을 갖고 있지 아니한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선원법은 이제 이 다른 내용을 좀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원법은 이 내용을 배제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읽어보시고요. 그러면은 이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을 해야 돼요. 근데 항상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게 되면 나오는 국내에서의 반발이 있습니다. 어떤 반발일까요? 내국인 일자리를 이분들이 뺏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꽤 많은 겁니다. 많기 때문에 이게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을 하기 위해서는 절차가 필요해요. 첫 번째로 내국인을 먼저 구인을 해야 돼요. 노력해봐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외국인을 소개해 줍니다. 이런 구조입니다. 첫 번째, 어, 로마자 이번에 일 번 내국인에 대한 구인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먼저 고용센터 가셔가지고 직업안정기관에 가서 내국인에 대한 구인 신청을 해야 됩니다. 우리 회사가 지금 이런 사람이 필요해요. 내국인 좀 구인해 주세요. 신청하고. 근데 내국인에 대한 구인이 안 돼요. 이제 안 되는 겁니다. 그때는 양가로 일 번 사용자가 직업안정기관의 장에게 외국인 근로자 고용 좀 허가해 주세요. 고용 허가를 신청하게 됩니다. 그럼 양가로 이 번 그럼 고용센터에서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적격자를 추천해줘요. 아, 그러면 내국인이 이제 안 됐네요. 그러면 외국인 근로자 중에서 이런 분이 계십니다. 이분을 하겠습니다. 이분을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외국 근로자 추천할 때 보통 그 외국에서 그 한국어 능력 시험 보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아요. 외국 동남아 쪽에 하면은 외국인 한국어 능력 시험에 대한 아주 수요가 많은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신, 이제 이걸 가지고서 추천합니다. 추천하게 되면 사용자가 아, 그럼 그분 하겠습니다. 양가로서 한번 이 추천자를, 추천된 사람을 선정을 해요. 그러면 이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고용 허가해 줍니다. 아, 그럼 이 사람 고용 허가해 드리겠습니다. 고용 허가를 하게 되고 이걸 고용 허가서를 발급을 해줘요. 고용 허가서를 발급하게 됩니다. 쭉 흐름들이 중요하니까 흐름을 잘 따라오세요. 자, 그럼 고용허가서 발급되게 되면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국내에 와서 이분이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근로계약을 체결해야겠죠. 그죠? 그럼 근로계약을 체결해요. 첫 번째, 세 번째, 근로계약 체결. 자, 체결할 때 주의해야 될 거, 표준 근로계약서를 사용해서 근로계약을 체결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근로계약서가 너무 중구난방으로 하게 되면은, 어, 이게 통일적이지 않고 아주 그 무리한 근로계약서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노동부를 사용해서 근로계약 체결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서는 자기가 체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거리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니까 산업인력공단에서 대행하게 할 수 있습니다. 산업인력공단에서 근로계약 체결을 대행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이 계약을 체결하고 난 다음에 국내에 들어와서 이제 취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어, 얼마 동안 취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취업 기간은 박스 안에 입국한 날부터 삼 년이에요. 자, 이건 계약을 체결한 날 삼 년 그런 게 아니고 입국한 날부터 삼 년 범위 안에서 취업 활동할 수 있습니다. 입국한 날부터 삼 년의 범위. 두 번째, 이게 삼 년이 끝났어요. 끝나게 되면 다시 연장할 수 있습니다. 이 년 미만, 일에 한해서. 그러니까 삼 플러스 이까지 가능해요. 근데 실무적으로는 이제 오 년까지 안 갑니다. 실무적으로는 한 사 년 십 개월까지가 최대 기간인데, 뭐 여러분 수험서는 그냥 수험으로서는 삼 년까지 할 수 있고, 연장할 때 이 년까지 연장할 수 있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삼 플러스 이의 구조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오 년까지 이분들이 계시면 우리나라에서 뭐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이 근무하시는 거죠. 이게 노력하시면은 이제 뭐 이제 상당한 금액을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분들에 대한 어떤 그, 그 사람, 그분들의 어떤 나라에서 버는 돈보다는 오 년 동안에 꽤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끝났어요, 이게요. 끝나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나가게 되면은 육 개월이 지나야 돼요. 재입국은 육 개월이 지나지 않으면은 이 법에 따라서 다시 취업할 수가 없어요. 육 개월이 지나야 됩니다. 자, 그런데 특례가 있습니다. 특례는 뭔가 하면은, 어, 요분이 아주 성실하게 일을 하셨어요. 어, 취업기간 동안, 활동기간 중에 사업장 변경을 안 했습니다.
안 하고, 아, 이건 내국인을 고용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사업장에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용자와 이제 재입국해서 근로하는 날부터 일 년 이상의 근로계약을 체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분들은 육 개월이 아니고 삼 개월이 지나더라도 다시 재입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육 개월이 지나야지만 재입국할 수 있는데, 어, 이런 식의 뭐 성실하게 하고 이런 분들은 삼 개월이 지나더라도 이제 다시 입국할 수 있다. 이런 조항들을 만들어 놨어요. 자, 요, 요렇게 하시고, 그러면 근로계약 체결했습니다. 근로계약 체결하게 되면 이제 비자 받아야겠죠. 예, 사증 발급 인정서를 사 번 사용자가 외국인 근로자 대리해서 이제 사증 법무장관에게 비자 인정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외국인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입국하는 겁니다. 입국하게 되면 외국인에 대한 취업교육을 받아야 돼요. 외국인 취업교육을 받습니다. 자, 요런 구조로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제도가 뭐가 있는가 하면, 외국인 근로자 고용 특례가 있습니다. 이 고용 특례는 뭔가 하면은, 어, 이게 비자를 따지면은 이제 그 방문 취업 비자야. 이 외국 국적 동포에 대한 그 방문 취업 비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요분들이 국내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분들을 고용할 수 있다. 이 고용 특례를 확인해주는 그런 제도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 외국 근로자에 대한 고용 허가 제도가 아니고 국내에 방문하고 있는 외국 국적 동포에 대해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것들을 확인해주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놨어요. 자, 그게 외국인 근로자 고용의 특례 조항입니다. 이건 누구라는가 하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근데 시행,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증을 발급받고, 어, 입국한 외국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외국적 동포입니다. 외국적 동포에 대해서 국내에서 이분이 취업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취업하려는 사람에게 대해서 이 제도를 적용합니다. 그러면 구직을 신청하는 거예요. 이 대상 외국인이 구직을 신청하면은 이 구직 신청한 사람에 대해서 구직자 명부를 작성 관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내국인 구인 신청한 사용자가 이제 인력을 채용 못했어요. 그때는 이걸 우리가 특례 고용 가능 확인이라고 합니다. 이 외국적 동포에 대한 이 특례 고용을 가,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이걸 신청하는 거예요. 이 특례 고용 가능 확인을 신청할 수 있고, 그럼 이제 고용센터가 이 특례 고용 가능 확인을 해줍니다. 해줍니다. 그럼 이제 고용하는 거예요. 자, 고용하게 되면은 근로자 채용합니다. 예, 채용할 때 외국인 구직자 명부에 등록된 사람 중에서 채용을 해야 되고, 채용하면 시작하면 근로하면은 이제 직업안정기관의 장에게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특례 고용 가능하기는 방문 취업 비자 바꿔서 이제 그 외국적 동포에 대해서 하는 제도인 거다. 그렇게 이해하시고서 내용 보시면 돼요. 기간은 유사합니다. 기간은 삼 년이에요. 유효기간은 삼 년. 근데 연장할 수 있습니다. 얼마까지요? 일 회 안에서 이 년 범위에서 삼 플러스 이. 이건 똑같아요. 삼 플러스 이.
자, 이렇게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외국 근로자 들어오게 되면은 여러 가지 뭐 이제 상해라든지 퇴직했을 경우에 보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험을 가입을 해야 돼요. 자, 보험을, 어, 사용자가 가입을 해야 되는 보험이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로 출국 만기보험 신탁이에요. 출국 만기보험. 이건 왜 가입하는가 하면, 어, 퇴직금 지급을 해서. 퇴직금 지급을 하기 위해서 출국 만기보험 신탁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 사용자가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지급해야겠죠? 언제까지요? 피보험자 등이 출국한 때부터 십사 일 이내. 십사 일 이내. 이거 이제 여러 가지 논쟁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든 그 원래 이유는요, 일단 나가라는 거예요. 국내에 남아있으면서 받을 수가 있으니 나가야지만 주겠습니다. 이런 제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 나라에 가서 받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은행 가시면은 보통 이제 공항 출입하게 되면 그 공항 안에 요 은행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일단 들어갔으니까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때 이 은행 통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십사 일 이내에 요거를 지급해야 되고, 그 다음에 채권 소멸시효는 역시 삼 년입니다. 삼 년 동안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는 완성되고요. 그 다음에 <coughs> 뭘 해야 되는가 하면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돼요. 보증보험. 요거는 왜 가입하는가 하면 임금체불에 대비해서, 임금체불에 대비해서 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근로자가 가입을 해야 되는 보험이 있습니다. 근로자가 가입해야 되는 보험은 귀국비용 보험신탁이에요. 자, 이분이 귀국하셔야 되는데 귀국 비용이 없다. 그럼 문제가 생기겠죠. 그 귀국에 필요한 비용에 충당하기 위해서 귀국비용 보험신탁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상해 같은 거, 질병 사망에 대비해서 상해보험에 가입을 해야 돼요. 상해보험에 가입을 해야 된다. 그런 보험구조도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고, 이게 뭐 거짓된 방식으로 이거 받았을 경우에는 오 번을 보시면 외국인 근로자의 고용허가나 특례고용 가능 확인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고용허가나 특례고용 가능 확인을 취소할 수 있다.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 뭐 근로조건 위반, 노동관계법 위반 이런 경우에는 이 내용을 취소하는 것도 가능하다. 자, 보시고요. 나머지 것들은 뭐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읽어보시고, 음, 이게 최근에 외국인 근로자들이 뭐 데모를 좀 하셨, 했거든요. 왜 했을까요? 사업장 변경이 상당히 제약돼 있어요. 사업장 변경이. 그러니까 사업장 변경을 하고 싶은데 이 변경을 할 수, 함부로 할 수는 없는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문제 때문이기 때문에 그거 잠깐 보겠습니다. 그게 오백육십일 쪽에 육 번이에요. 외국인 근로자의 사업 또는 사업장 변경의 허용. 첫 번째, 변경 신청의 사유. 자, 이런 경우에 한해서 외국인 근로자가 변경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음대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사업장을. 근데 외국인 근로자들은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그 사업에서 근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이런 사유가 아니라고 한다면 자기에 대한 인권 침해라든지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문제를 얘기한 겁니다. 어떤 경우가 하면, 자, 일 번, 이 갈로 안에 일 호, 근로계약을 해지하려고 해요. 사용자가 해지하려고 하거나 갱신을 거절합니다. 갱신을 거절한다. 이때도 이제 변경을 신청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이 호, 외국인 근로자의 책임 귀책 사유가 아닌데도 근로를 계속할 수가 없게 됐다. 노동장관이 고시한 그런 사유가 있습니다. 이런 사유가 있는 경우에도 사업장 변경을 신청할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요. 내가 싫어서 변경 신청 못하는 거예요. <laughs> 잘 보시게 되면. 그러니까 내가 마음대로 변경 신청 못해요. 변경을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약간 좀 우리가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출국을 해야 됩니다. 언제 출국해야 되는가 하면, 변경을 신청했습니다. 근데 삼 개월 안에 허가를 못 받았어요. 변경을 받지 못했어요. 그때는 출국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로계약이 끝났습니다. 끝났으면은 변경 신청해야 됩니다. 근데 변경 신청을 일 개월 안에 안 했어요. 그런 경우에도 예, 출국을 해야 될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자, 요런 경우에 한해서 어, 변경 횟수는 얼마까지 가능할까요? 삼 회. 그러니까 삼 년 아까 가능하더라 했죠. 그러니까 삼 년까지는 삼 회. 연장을 이 년까지 가능했습니다. 그때는 이 회. 이런 식으로 삼 플러스 이의 구조를 동일하게 변경 횟수도 가지고 있다. 예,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헌법재판소에 이게 들어갔어요. 한 번은요. 아니, 직장 선택의 자유가 있는데 너무 사업장 변경을 제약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너무 이제 이런 케이스가 아니고서는 사업장 변경을 할 수가 없는 거니까 너무 우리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했더니 뭐 그건 할 수도 있어요. 이건 위헌이 아닙니다. 이건 가능한 그런 법입니다. 뭐 이런 헌법재판소의 결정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그 정도 이해하시고 이것도 문제 하나 풀어보고 이제 넘어갈게요. 오백육십오 쪽에 오백육십오 쪽에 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오백육십오 쪽에 오 번 문제. 이것도 함정이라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 이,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굳이 개별법을 공부를 해야 될까 이런 느낌을 주는 그런 문제들이에요. 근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지만 기본적인 내용을 아셔야지만 찍을 수가 있어요. 아예 기본적인 내용도 공부 안 하시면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은 보시고 난 다음에 조금 이제 너무 상세히 보지 마시고 뭐 이 정도만 보면 풀겠다. 그 정도로만 공부하시면 되는 구조입니다. 어, 산업인력공단에 대응하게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생각해보세요. 이제 이 사람이 저 밖에 있는데 <laughs> 나랑 어떻게 근로계약을 체결해요? 그러면 인력공단이 대행, 대행하세요. 당연히 할 수도 있겠죠. 이거는 굳이 법을 모르더라도 상식적으로라도 볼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